저예요, 저 이거. 안녕하세요. 저 길상우라고 합니다. 다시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후후! 저 다 아시죠? 한국에너지공단의 겨울철 적정온도 20도 그 캠페인 광고에 저 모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겨울 적정온도 20도 20, 20, 20. 바로 저는 에너지 으뜸 실천 매장을 찾아왔습니다. 네, 근데 이 매장이 에너지 으뜸 실천 매장인지 어떻게 아냐고요? 이 에너지 으뜸 실천 스티커가 붙어 있기 때문에 제가 그 매장인 걸 알았습니다. 과연 어떤 또 에너지를 절약하고 있고 실천들을 하고 계신지 제가 책임자분을 만나 뵙고 에너지 실천 또 절약 실천에 관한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고! 제가 이렇게 매니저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매니저님. 네, 박수 한번.
안녕하십니까.
건강에 좋은 박수 오늘 좀 많이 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문 앞에 붙어있던 한국 그 에너지 으뜸 실천 매장 그 스티커를 보고 들어왔습니다. 네, 그럼 간단하게 매니저님께서 어떤 걸 실천하고 있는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곳 그린 스토어는 에너지 절약과 환경을 생각해서 만든 친환경 매장이에요. 그 시설부터 인테리어, 운영까지 모두 친환경 요소를 고려했습니다.
오, 친환경. 그러면 에너지 절약뿐만이 아니라 환경적인 부분까지 생각을 하고 있다는 얘기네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제가 누굽니까? 이 한국에너지공단 20도 캠페인의 모델 아니겠습니까? 겨울 적정온도 20도. 오, 자연스럽게 따라하시네요. 이 매장에서 어떤 또 실천을 하고 있는지 제가 한번 쭉 둘러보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찾아보시죠. 딱 1분 드리겠습니다.
가볼까요? 고고고고고고!
고!
먼저 찾은 이 온풍기. 요거 딱 적정온도 20도, 요거 20도. 요거 맞춰두신 거 맞죠?
네, 그렇습니다.
네.
처음에는 저도 이 온도가 괜찮을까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
네.
막상 20도로 맞춰놓고 보니까 별로 춥지도 않고 손님들이 춥다고도 안 하더라고요.
저도 사실은 이 광고를 찍은 이후로는 집에서 20도로 좀 실내 적정 온도로 맞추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이 20도를 맞춘다는 게 꼭 이렇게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조금이라도 에너지를 줄이려고 하는 노력, 그 노력을 하는 것 자체가 어떤 저탄소 시대로 가는 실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집에서 난방비도 아끼고 에너지 절약을 하려고 집에서도 20도로 해놓고 생활하고 있어요.
네.
사실 요새 기후변화 이슈가 너무 크잖아요. 저희 세대에서 사는 거는 문제가 없지만 우리 미래 세대를 생각을 하면 걱정이 많이 돼서 이렇게 그린 스토어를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이 에너지 으뜸 실천 매장 많아져야 된다고 봅니다. 그럼 다음 거 한번 보러 가실까요?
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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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고!
이번에는 이 LED 조명 이렇게 밑에 내려왔습니다.
맞습니다. 처음에는 일반 전구랑 비교를 해서 뭐가 그렇게 다를까 싶었는데 막상 이렇게 교체를 하고 보니까 매장이 더 반짝반짝 빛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저도 빛이 나는 것 같지 않나요?
이 바닥까지 <laughs> 굉장히 빛이 나는 게 저도 마음이 밝아지는 것 같아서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이 보통 형광등을 좀 사용을 하시면은 그 교체 주기도 굉장히 좀 짧고 좀 번거롭잖아요. 근데 LED 조명 딱 한번 교체해 놓으면은 수명도 길고 굉장히 편리하겠어요.
LED 조명의 수명도 길고 또 소비 전력도 적어가지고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또 어떤 걸 실천하고 있는지 한번 보러 가도록 할까요?
Go go go!
근데 이번 제품은 좀 찾기가 힘들었어요.
네.
근데 입장을 바꿔서 내가 매장을 운영하면 어떤 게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바로 이 냉장고 제품들, 고효율 제품인 거죠.
맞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고효율로 바꾼다고 했을 때 이게 정말 좀 효과가 있을까 반신반의 했었는데 막상 바꾸고 나니까 에너지도 절약하고 또 지구 환경도 일조를 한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이 에너지 으뜸 실천 매장의 어떤 점장님다운 정말 훌륭한 말씀입니다. 제가 정말 이거 드리고 싶어요. 아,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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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그러면 다음 걸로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고고고!
와우! 다음으로 찾은 제품은 제가 조금 아까 저기서 몰래 찾았습니다. 그 절전형 콘센트. 보통 집에서는 그 멀티탭들 많이 쓰시잖아요. 근데 이 절전형 콘센트가 굉장히 전력 그 소비에 도움이 된다고 들었어요.
꽤 많은 분들이 대기전력의 중요성을 좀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사실 대기전력으로 낭비되는 에너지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 절전형 콘센트가 있으면 사용하지 않는 전자제품의 전력을 차단을 해서 에너지를 많이 줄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희 에너지 관리 시스템으로 이제 좀 실시간으로 전력량을 체크를 하고 저희 매장을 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어떤 그 절약에 진심인 것 같아요. 정말 대단하다라는 말밖에는 제가 드릴 수가 없습니다. 박수 뭐 찐 다 드리고 싶어요. 막 지금까지 이렇게 한번 찾아봤는데 더 이상은 없는 거죠? 완벽하죠?
잘 찾으셨지만 아직 다 찾은 게 아닙니다.
거짓말이죠? 뭐가 있어요?
저희 매장에는 태양광 등기구, 절수형 수전, 단열 유리로 에너지 효율을 좀 높이고 있어요.
절약 실천을 위해서 이렇게 많이 노력을 하고 계신다는 게 정말 대단하십니다. 정말 으뜸입니다. 으뜸, 으뜸, 으뜸 실천 매장 다워요 아주. 정말 에너지도 절약하고 뭐 미세먼지도 저감시키고 환경까지 또 지구까지 지키는 어떤 그런 것들 보면서 제가 오늘 또 많이 배워갑니다. 이제 끝으로 간단하게 짧게 끝인사를 드리면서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어요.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실생활 속에서 환경 실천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금의 실천이 정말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안녕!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에너지 으뜸 실천 매장을 쭉 둘러봤습니다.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이렇게 지구를 지키는 에너지 절약을 실천하고 있는 숨은 영웅들이 많다는 걸 좀 느낄 수 있었던 하루인데요. 그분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보내주시는 건 어떨까요? 후! 그리고 여러분들 좀 걷다가 뭐 주변에 이렇게 적정온도 20도로 에너지도 절약하고 또 미세먼지도 줄이고 이런 으뜸 실천 매장이 보인다면 꼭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준비한 영상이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더욱더 이 에너지 절약에 대해서 궁금하시다, 그리고 자세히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한국에너지공단 유튜브 꼭 구독해 주시고, 그리고 좋아요, 이 알람 설정까지 꼭 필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20, 20 꼭 20도로 적정 온도 20도.
잠시만요. 우리 이벤트 이야기가 빠졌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가장 중요할 수 있는 부분을 설명을 안 드리고 끝내버렸네요. 근데 저희가 준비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바로 에너지 으뜸 실천 매장 스티커를 찾아라 이벤트인데요. 저희가 총 100분께 푸짐한 상품을 준비를 했고요. 네, 이벤트 참여하는 자세한 방법은 영상 밑쪽으로 쫙 자세하게 나갈 예정이고요. 네, 으뜸 매장 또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자세하게 또 확인이 가능하니까 여러분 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에너지 으뜸 실천 매장 스티커를 찾아라 이벤트 참여하세요.